표준이 필요하다고 전적으로 믿고 있고요. 법과 그리고 또한 저 보았을 때 저희가 명확한 그런 표준이 있다라고 한다면 확실성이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법적인 확실성이 바로 여기에서 가장 중요한 포인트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특히 여러 우리의 그 행동 그리고 이것이 없을 is, 경우에 어떤 결과가 uh, 초래될지에 대해서 정확히 알고 있을 때 말입니다. 그 시민 사회가 목소리를 내는 It's 것이 kind of 잘 들리지 it. 않을 수도 있을 것이라고 uh, 말씀하셨는데요, 우리는 이것을 어, 들리게 만들 수가 있습니다. 여러 가지 방법이 있을 it 겁니다. It 뭐, 저와 같은 사람을 통해서 알릴 수도 있겠죠. 그리고 또한 시민사회의 이야기를 듣고, 그리고 시민사회와 정부뿐만 아니라 그 국제기관과의 연결을 할수 있는 그 다리를 놓는 방법도 가능할 것입니다. 어, 진실은 우리가 그런 국제적인 합의가 필요하다라는 겁니다. 그런데 이런 합의를 도출하기 위해서는 시민사회가 정부와 함께 또 협력을 and 하고, 그리고 또한 저희가 뭐 정치적인 그런 문제가 mm -hmm. 되겠는데요. 이에 대해서 목소리를 내고 함께, 함께 협력을 해야 될 것입니다. 그리고 또한 정부에 대해서 또 so 제가 말씀을, 예시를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면요, 그세문장 세, 세 정도로 적혀있긴 하지만, 뭐 한국에서 뭐 다른 정부로부터의. 압박에 저항한 것을 정말 잘했다. 특히, 뭐, 예를 들어서, 그 교역과 관련된 것, 그리고 의료정보와 관련된 것에 대해서 반대한 것을 정말 잘했다라고 이야기할 수 있겠습니다. 예를 들어서, 한국 시민들이 만약에, 예를 들어서, 당이, 이런 이런 정부 당이 뭐 uh, 이런 이런 것에 대해 이런 방향으로 가면은 우리는 표를 던지지 않겠다. 이렇게 say, 말했다고 생각해 보세요. 그리고 또그 한국 의료 정보가 정보가 한국 국경을 벗어나는 것을 우리가 동의하지 않는다라고 so, 이야기했다라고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제 생각에 이 이런 원칙이 다른 곳에도 다 적용이 된다고 생각합니다. 제가 UN에 갔을 때 그리고 또 굉장히 명백한 사실에 대해서 이야기를 했습니다. 예를 들어서 우리 여기 문제가 있는데요. 사람들이 인터넷에서 이렇게 행동을 하고 있는데 우리는 이런 것과 관련된 사법적인 그동기가 합의가 이루어지지 않았다. 이번제 어떻게 해결할 수 있을까요?라고 제가 이야기를 했었던 적이 있습니다. 당연히 이에 대해서 우리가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은 하나가 있습니다. 바로 조약을 맺는 것입니다. 합의문을 도출을 하는 것이죠. 그런데 이것이 준비가 되어 있지 않다라는 말이 나왔죠. 그래서 제가 이런 점에 대해서 설명을 했었습니다. 그런데 다행히 저희가 그 데이터 정보에 대한 몇 가지 국제적인 표준이 있습니다. 그리고 또한 저희가 또한 이런 것을 개발해 나가고 있는 그런 상황이고요. 그리고 이에 대한 조약도 계속해서 계속 개발이 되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런데 이런 법적인 법적인 그 구속력이 있는 조약을 가질 단계는 아니다라고 어, 의견을 내는 국가들도 있습니다. 네, 이해를 합니다. 예를 들어서 우리가 이런 국제적인 조약을 맺기 위해서는 뭐 시아나쿠바나. 그리고 중국과 같은 국가도 함께 해야 될 것이고요. 그리고 또한 뭐 감시, 뭐 사이버 공간에서의 감시에 대한 그런 그래서, 내용들에 대해서 합의를 도출하기 위해서 또 토론이 필요할 그래서, 것입니다. 그래서. 이런 이 이슈에 대해서 그리고 이런 합의문을 도출하는 데 있어서 실질적인 문제를 가지고 있다. 실질적인 문제가 존재하다는 것에 대해서는 저는 이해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의 접근법은요. 무하만드 동료로 간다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중국과의 합의문을 도출했을 을때 말입니다. 앉아서 논의를 보시다라고 하셨던 것이죠. 만약에 조, 많은 국가들이 이런 선의를 가지고 하려고 한다고 했을 때 우리가 we'll 이렇게 the 토론을 하기 시작하면은 시작을 하는 것이 중그리고 조약을 맺을 we'll 수 있을 것이라고 하고 있습니다. 50개 국가가 이미 함께 하 있죠. 그래서 이미 표준이 있다고 라 보았는데, 저희가 이렇게 하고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제가 노력했었던 것은요 이미 있는 것에서 좀더 세부 사항을 개발하고자 했습니다. 모든 사람들이 정보를 가지고 있고 그리고 또 스마트폰을 가지고 있죠. 뭐, 삼성 스마트폰도 있고 그래서 또 피피스를 사용하는 사람들도 있고 혹은 다른 웨어러블 디바이스를 사용한 사람들도 있습니다. 그래서 공동의 문제라고 생각합니다. 이 문제를 같이 해결해야 할 것입니다. 해결하기를 바랍니다. 그런데 인터넷 거버넌스 같은 경우에는 뭔가 이에 따르는 대가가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실용적으로 찾아야 될 것입니다. 그래서 제가 항상 이렇게 제안을 합니다. Rules 간단한, rules end, 단순한 룰부터 시작하자라는 겁니다. 뭐한 나라, 그 다음 나라, 그 다음 나라가 동의할 수 있는 그런 단순한 그런 규칙부터 they 시작하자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고요. 그리고 또이 클럽에 가입을 하지 않아서, 그러니까 여기 에 함께하지 않아서 뭐 예를 들어서 이런 뭐, 이런 하지 않아서. 뭔가 이익을 받지 못하는 그런 국가가 있다고 한다면 점점 더 사멸하게 될 것이고요. 점진적으로 우리가 그 국제적인 규제를 만들어낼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우리가 우리의 시각을 더 활짝 활, 열고서 어, 접근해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요. 그렇게 하면서 그 구속력이 있는 사이버 공간과 관련된 규제, 그리고 프라이버시와 관련된 규제를 점점 더 발달시켜 나갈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